양평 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지평면 송현리에 위치한 실거주하기 좋은 주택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도 이렇게 차량 교행이 가능한 아스콘 포장되어 있고요. 주변에는 깔끔한 주택들이 이렇게 이웃해 있는 중소 규모의 단지입니다. 앞에 보이는 요 주택이 하얀색 요 주택이 오늘의 주택인데요. 토목공사는 석축으로 해서 아주 높지 않게 이렇게 안정적으로 잘 되어 있고요. 석축 사이사이로 나무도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경계 쪽으로 울타리 다 되어 있고요. 차량 2대 야외 주차할 수 있는 차량 2대 주차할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아주 견고하고 튼튼하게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 그리고 요쪽은 아예 미리 보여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쪽문이 이렇게 있는데요. 요 옆에 하고 측면에 약간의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경계 쪽으로 해서 여기 위에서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창고가 추가적으로 필요하시면 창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고요. 뒤쪽에 이제 보일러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전철 이용하기 아주 좋은 주택인데요. 용문역도 한 차량 5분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고요. 또 지평역도 아주 근거리에서 한 2, 3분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전철 접근성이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택 앞쪽으로 전망이 아주 시원하게 트여 있어요. 데크를 아주 넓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관리하기 편하게 하시느라고 데크를 아주 넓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 앞쪽으로 이렇게 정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이는 전망이 막힘없이 아주 시원하게 트여 있는 전망이 아주 좋은 주택이고요. 대지는 전체 면적이 136평이고요. 도로 지분 26평 별도로 있고 소유권 이전 면적은 162평입니다. 버스 정류장까지는 한 600m 정도 걸어 나가면 버스 정류장과 2차선 도로 이용할 수 있고요. 용문역과 용문역 인근에 있는 생활 편의시설도 차량으로 한 5분 이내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전철 접근성도 아주 좋은 주택이에요. 정원에 아주 다량의 조경수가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지금 겨울이라 좀 삭막한 그런 정원인데요. 봄 되면은 아주 꽃들이 만발한 아주 예쁜 그런 정원입니다. 경계 쪽으로 울타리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주택 정면의 모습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주택 규모는 41평 정도 되고요. 1층이 31평, 2층이 10평이고요. 2019년 4월에 준공난 주택이고요. 기름 난방 사용하고 있고 태양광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지하수와 정화조 시설 되어 있고요. 꽃나무가 아주 굉장히 많이 심어져 있네요. 그리고 이 앞에 이쪽으로 이제 자그마한 아담한 텃밭 공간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넝쿨 식물 타고 올라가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쪽에도 이렇게 아담한 텃밭 준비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주택이 또 이렇게 이웃해 있고요. 옆집과의 사이에는 약간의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저 뒤쪽으로는 지금 창고가 있어서 이렇게 돌아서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이쪽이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 앞쪽에 이렇게 데크 설치되어 있고요. 오늘 주택은 그 실거주 주택 찾으시는 분께 딱 맞는 주택이니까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이제 전철 접근성 좋은 이런 주택 찾으시는 분이시라면 한번 꼭 오셔서 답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시고요. 또 영상에 올라가 있는 매물 말고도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많은 다양한 매물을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구글이나 네이버 다음에서 길공인중개사 검색하셔서 저희 홈페이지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편하게 양평군에 있는 많은 매물을 편하게 검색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현관이고요. 현관은 널찍하게, 비교적 널찍한 편이네요. 왼편에 이렇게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문 4칸짜리 신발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 하부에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바닥 타일은 아주 깔끔하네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을 중심으로 왼편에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오른편에 방 2개와 욕실 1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왼편에 있는 주방과 거실의 모습인데요. 거실이 생각보다 꽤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거실 폭이 한 4.6m 정도 돼요. 4.6m 정도 되고요. 향도 정남향에 위치라 아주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오는 그런 거실입니다. 이 천정에도 이렇게 우물천정으로 해서 조명 예쁘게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에 아트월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너비는 4.6m고요. 폭은 한 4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 이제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과 거실을 살짝 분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주방 안에 있는 좀 지저분하고 이런 것들 보이지 않게 이렇게 살짝 분리를 해놨고요. 식탁은 요 옆에 이렇게 식탁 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도 그렇게 작지는 않네요. 여기 사이즈가 한 3.4m에 2.7m 정도 되는 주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되어 있고 대형 냉장고 자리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이에요. 서브 냉장고 이쪽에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선반도 준비되어 있고 여기 세탁기 이렇게 건조기 여기에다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현관 오른편 쪽으로 방 두 개가 있는데요. 요 앞에 보이는 요 방이 이제 안방으로 사용되고 있는 방이에요. 안방 사이즈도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한 3.5m, 너비가 여기가 3.5m고요. 여기 장롱 빼고 3.3m니까 한 3.9m 정도 되는 아주 널찍한 방입니다. 그리고 한쪽에 이렇게 드레스룸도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드레스룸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남향 쪽으로 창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옆쪽으로 여기에 이제 또 하나의 방이 있습니다. 1층에 방 두 개짜리 찾기가 좀 어려운데 이 댁은 1층에 방이 두 개입니다. 여기도 사이즈는 한 중간방 정도 사이즈 됩니다. 3.2m에 3.2m 정도 되는 중간방 사이즈의 방이고요. 그리고 그 맞은편에 이제 1층에서 사용하는 욕실입니다. 안쪽에 샤워시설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타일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타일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창호는 다 LG 지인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있는 창호나 방에 있는 창호 모두 LG 지인 창호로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계단 아래쪽에 있는 창고 공간입니다. 다 아시는 공간이니까 패스하고요. 2층에 올라가면 방 1개와 욕실 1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올라가는 난간도 이렇게 원목으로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앞에 올라가면 이렇게 아주 넓은 이렇게 복도 공간이 되어 있어서 답답하지가 않네요. 보통 2층에 방 하나는 좀 답답한 편인데 여기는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2층에 있는 방인데요. 2층에 있는 방 사이즈도 괜찮으네요. 한 4m에 3.3m 정도 되는 아주 널찍한 방이고요. 여기는 창이 동쪽으로 또 남쪽으로 창이 양쪽으로 다 되어 있는 채광과 환기가 아주 좋은 방입니다. 그리고 2층에서 사용하는 욕실입니다. 안쪽에 샤워시설, 유리 파티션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환기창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타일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신축 같은 그런 욕실이에요. 2층은 거의 사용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복도 한쪽에 여기 커다란 대형 창이 있는데요. 여기가 원래 이쪽으로 이제 야외 베란다가 있었는데 여기 어르신이 베란다 관리하기 어렵다고 여기 이렇게 지붕을 이렇게 씌워놨어요. 그래서 들어오시는 분이 이거 걷어내고 다시 야외 베란다로 쓰고 싶다고 하시면 그렇게 쓰셔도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2층 공간이, 복도 공간이 아주 널찍해서 아주 개방감이 좋으네요. 오늘 지평면 송현리에 있는 전철 이용하기 편리한, 생활편의시설 이용하기도 편리한 실거주하기 좋은 주택 소개해 드렸는데요. 철근 콘크리트 주택만 찾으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실거주하기 좋고 또 주택이나 정원이나 관리 편하게 잘 되어 있어서 주말주택으로도 아주 괜찮은 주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